예, 반갑습니다. 사단원 십이 차시 지능형 전력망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십오일 날 한국 역사상 최대 정전 사건인 구일오 정전 사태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때 경기 중이던 야구 경기가 중단되기도 했었죠. 자, 이런 정전 사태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자, 그거는 전력 수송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시면 됩니다. 점점 시간이 갈수록 우리 사람들은 쓰는 전력의 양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그래프에서도 보실 수 있듯이 이천오 년도에 비해서 훨씬 많은 전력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밤과 낮 중에 전력 수요가, 즉 전력을 많이 쓰는 시간은 바로 낮, 낮이었습니다. 그리고 냉난방이 활발한 여름과 겨울에 사용하는 전력량이 높았다는 사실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발전소는 시기에 따른 전력 사용량만큼만 생산을 했었습니다. 전기는 어디에 저장해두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 생산을 해야 됐죠. 자, 그러다 보면 가정에서 전기를 쓰는 곳에서 전기가 계속 필요하게 되면 그만큼 전기를 계속 만들어야 합니다. 자, 이래 만들다가 만들다가 발전기가 과부하되어서 고장이 나면 발전소가 전체로 고장나게 되는 일이 일어나고 정전이 일어나게 되죠. 자, 그러면 이런 발전기의 과부하를 막을 수 있는 새로운 전력 수송 방법은 없을까라고 사람들은 고민했었고, 그 해결책 중 하나가 바로 지능형 전력망 smart grid입니다. 자, smart grid는 전력 수송 시스템을 아이티, 통신과 융합하여 쓰는 기술인데, 이것은 전력이 더 필요한 지역으로 다른 지역의 전력을 끌어와 보내주는 방법을 이용하게 됩니다. 발전소와 전기를 쓰는 곳이 계속 지속적으로 통신을 주고받으면서 전기가 얼마나 필요한지를 곳곳에 파악을 해서 전력이 더 필요한 곳에 전력을 보내어주는 이런 기술을 이용한 것이죠. 즉, 덜 필요한 곳에서는 덜 보내주고 더 필요한 곳에는 더 전기를 보내주는 방식을 통신을 통해서 가능하게 함으로써 발전소가 과부하되는 것을 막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이런 신재생 에너지, 태양열 에너지나 풍력 에너지, 이런 신재생 에너지들도 함께 통합하여서 부족한 전력들을 보충해 주면서 지금 일어나는 발전소의 과부하 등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